보름이, 냠냠이 올라오세요. 보름. 아니, 거기 말고. <laughs> 보름아. 보름아, 보름아, 냠냠이 먹으러 올라오세요. 보름이 어디 가니? 올라오시라고요. 어? 보름이. 아, 여기로 올라와. 거기 너무 멀지 않아? 점프할 거야? 아빠 여기 계단 줄게. 르마, 여기 올라오세요. 어떻게 갈 거야? 어이구, 어이구. 네, 이렇게 보시는 대로 제 목소리를 저희 똥고양이들이랑 강아지들은 구분할 줄 아는 것 같아요. 일단은 오늘 해볼 영상은 무엇이냐? 바로 헬륨가스를 먹고 나서 들이마셨을 때 목소리가 변조가 되잖아요. 과연 그 목소리도 우리 아이들이 알아채고 제 목소리에 반응하는지를 한번 찍어볼 거거든요. 똥강아지들, 샛별, 방솔, 평소에도 이렇게 들은 책도 안 하는데 과연 <laughs> 일단은 헬륨가스를 저희가 준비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조금 이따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솔직히 헬륨가스는 처음 해보는 거라서 이 헬륨가스를 한번 마셔보겠습니다. 제 일반 목소리는 이런 상태고요. 이게 뭐야? 뭐야 뭐야? <laughs> 제 일반 목소리를 잘 기억해주세요, 여러분. 이제 헬륨가스를 마셔보도록 할게요. 약간 좀 겁난다 근데. <laughs> 안 변하는데? 변했어? 안 변했어? 안 변했어? 변했어? <laughs> 아, 잠깐. 아, 목소리. 샛별아, 아빠 목소리 변한 것 같아?
약간.
약간 변. 아, 이거를 좀 많이 마셔야 되는가 보다. 조금 더 마실게요. <laughs> 네, 이렇게 목소리가 변한 것 같은데, 이거 약간 허팝님 목소리 닮지 않았나요? <laughs> 반달아, 보름아, 보름아, 이리 와보세요. 보름이 한번 찍어줄래요? 보름아, 보름아. 이게 제 목소리인 것 같아요, 지금. <laughs> 여샛별, 아빠 목소리 뭔지 알아요? 아빠야, 아빠.
아빠야, 아빠. 아빠, 아빠야. 밤톨이. 아빠인 거 알겠어? 제 목소리. <laughs> 우리 밤톨이는 알아주는 거야. 샛별 좀 이상한가 봐. 야, 샛별. 목소리가 너무 금방금방 돌아오는 것 같아요. 맞지? 맨 처음만 되는 건가? 이게 계속 마셔야 되는 건가?
샛별아, 샛별아, 이리 와보세요. 샛별아. 야, 샛별. 아빠 목소리 뭔지 알겠어?
여샛별. 아, 여샛별.
아이고, 샛별이 왔어요. <laughs> 샛별, 밤톨, 샛별이 밤톨이. 왜 저를 피하세요, 샛별이 밤톨이?
아빠라니까요. 샛별아, 밤톨아. 어구, 아이고, 와주세요. 아이고, 그랬어요. 샛별이 밤톨이. 아, 이제 알아챘어. 아이고, 이제 알아챘어. 아이고, 그랬어. 왜 이거 강아지는 약간 반응이 좀 있는 것 같아. 처음에는 도망가도 돼? <laughs> 아빠인 거 알겠어, 샛별이? 아이고, 이뻐라. 밤톨이, 아빠인 거 알겠어? 아빠인 거 알겠어? 아, 그래, 그래. 아이고. 몰라봐서 미안해서 이거 떠는 거지, 너 지금. 응? 목소리가 이상해서 몰랐다가. 아이고, 이뻐라. 응? 네, 이렇게 목소리가 바뀌었을 때 강아지 반응은 어떤가, 강아지와 고양이의 반응은 어떤가 찍어봤는데, 밤톨 샛별 이리와. 보름아, 보름아 냠냠이, 보름이 냠냠이 이리 오세요. 름, 냠냠이, 냠냠이. 아니, 또 내 목소리 바뀐 거 아니지? 왜 안 와? <laughs> 보름아, 보름아 냠냠이. 샛별, 밤톨이 앉아. 아이고, 그렇지. 밤톨이도 앉아. 너희는 이제 알아듣겠구나. 목소리가 바뀌어도 강아지들은 잘 알아듣는 것 같아요. 자, 냠냠. 아이고, 잘했어. 샛별이도 하나 먹고. 아무튼 재밌는 촬영이었고요. 저희는 다음에 또 돌아오도록 할게요. 보름아, 이제 왔어? 자, 보름이 냠냠이. 아이고, 아이고, 먹었다. 여러분들 안녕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밤톨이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응. <laughs> 아이고 귀여워, 아이고 귀여워. 자, 마시는 방법이 다른가?
돌아, 돌, 돌아, 돌.
<laughs> 아, 이상하게 쳐다. 뭐 하는 거 쳐다보고 있는 것 같아.
별이, 별, 별, 별아.
<laughs> 야, 네 목소리가 대박인 것 같다.
아이씨.
<laughs>
별아, 나야. 아. 어이가 없네, 진짜.
야, 얘 목소리가 진짜 많이 바뀌는다.
아.